우리 지역 특별한 사람과의 만남 파워인터뷰 시간입니다. 호주에서 기후변화로 인한 기록적인 대형 산불이 발생해 환경에 대한 경각심이 날로 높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서울환경운동연합 선상규 공동의장과 우리 지역 환경 이슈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의장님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면서요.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티브로드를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환경운동연합에서 여러분과 함께 환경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의장님, 그 서울환경운동연합 의장으로 출연을 해 주셨습니다. 어, 환경운동연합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에, 환경운동연합은 천구백팔십이 년 어, 공해추방운동본부라고 서울에 이 공해가 너무 안 좋아서 어, 한 집 건너 하나 있을 정도로 굴뚝이 있었고 냄새도 많았고 그래서 공해가 너무 심각했습니다.
네. 네, 네. 음.
또 가정집들은 거의 연탄으로 어, 뗐기 때문에 예, 가스까지 포함을 하면 지금보다 훨씬 심한 환경에서 사실은 우리가 살아왔었죠.
네, 네.
그래서 그 후 십 년이 지나서 어, 전국에 있는 환경단체들이 우리 따로 활동을 할 게 아니라 같이 합해서 환경운동을 했으면 좋겠다.
그렇군요. 음.
그래서 어, 일곱 개 전국에 있는 환경단체들이 하나로 합쳐서 환경운동연합이란 조직으로 태동을 해서 어, 지금까지 근 삼십 년 음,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시군요. 의장님, 오랜 시간 이렇게 환경운동연합에서 활동을 해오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기억에 남는 순간들 또 기억에 남는 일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간단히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너무 많긴 한데요.
네네.
어, 우선 제가 환경운동을 하게 된 계기가 어, 서울시 강서구에 양천구를 지나가는 고압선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붕 위로 마당으로 도로로 이렇게 지나갔는데, 이게 해방 전에 설치됐던 고압선이라 어, 이 피폭이 입혀지지 않아서 비가 오면 고압선에 빗물이 타고, 그래서 공포스럽기도 했고, 또 이 집값도 나가지도 않고 전세도 들어오지도 않고 이런 상황에서 어, 서울이란 도시에 이런 고압선이 지나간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뭔가 시민의 힘으로 한번 노력해서 고압선 지중화를 해보자, 이렇게 돼서 이제 활동을 시작하게 됐고, 그 한 이 년 만에 어, 그래도 어, 서울시 한전에 에, 요구를 해서 고압선 지중화를 해서 지금 사시는 분들은 어, 고압선이 우리 강서구를 지나간다는 사실을, 또 양천구를 지나간다는 사실을 예, 모르고 있죠.
아, 그렇군요. 네. 어, 음, 네. 네, 네. 네.
예.
그러시겠죠. 네.
그게 가장 시작한 동기였고요.
아, 그러셨군요.
그 다음에는 어, 신월동 쪽에를 가니까 비행기 소음이 심해서 그 일대에 학교들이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몇 개 있었는데
네, 네. 어,
도저히 수업을 할 수가 없어서 마이크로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린애들은 특히 고음에서 많이 강의를 받다 보면 난청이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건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공항공사에 얘기해서 어, 또 마치 공항공사에서 협조를 해주겠다고 해서 학교들에게 이중창을 전부 설치를 해서 지금은 그래도 마이크가 아닌 그냥 선생님들이 편하게 수업할 수 있는 공간을 어린애들에게 만들어 줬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
정말 지금은 안양천이 물이 잘 흐르고 있습니다만 그때는 오급수일 정도로 안양천이 썩어서 냄새가 나서 사람이 다닐 수 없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가장 고마웠던 조직은 어 제가 좀 젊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네.
강서구에 있는 일공수 여단을 찾아가서 여단장님에게 이제는 국민의 군대가 좀 돼주십시오.
네, 네, 네. 네. 어,
서울의 하천이 너무 더러운데
네.
우리 군인들을 동원해서 하천 살리기를 시민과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의외로 그 공수 여단장이란 분이 좋다고 얘기를 해서 오백 명을 동원해서 안양천 정화활동을 어, 시작을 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매년 이제 꾸준하게 시민들과 주민들과 이 군부대가 같이 안양천 정화활동을 하고, 또 안양천의 기간이 그 꽤 깁니다. 의왕시에서 해서 안양으로 해서 관악으로 해서, 그래서 한 십여 개 지방자치단체가 협업을 해서 안양천이 지금 잉어가 산란장이 모자라서 산란을 못할 정도로 안양천이 깨끗해졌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 음, 네,
그래서 어, 단체로 에스비에스 물환경 대상도 공동 수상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거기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어린이들 백일장 대회를 했었는데 안양천에서
네.
이 비행기를 그리는데 바퀴를 그리는 애들이 많았습니다.
아, 비행기를 그렸는데 비행기에 바퀴가 있는 거를 애들이 그렸단 말씀이시죠?
네, 예. 예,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걸 그리라 그랬는데 비행기를 그린 애들이 많았고, 그 중에 거의 바퀴를 그렸어요.
네,
비행기 그린 애들이.
네.
근데 그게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그 지붕 위로 비행기가 착륙을 하니까 이미 바퀴를 내리고 이렇게 착륙을 하니까 그 애들이 볼 때는 항시 비행기가 바퀴부터 보였던 거예요.
음, 네, 네. 아, 아이들이, 네, 바퀴, 그렇군요.
그래서 아마 그래서 아, 환경이란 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했습니다.
음, 그러셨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또 특이한 그림은 그 안양천을 그리는데 물 색깔을 무슨 색으로 칠해야 되냐고 물어본 친구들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물 그러면 되게 파란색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안양천이 워낙 새카마니까 이게 까만 걸로 칠해야 될지 파란 걸로 칠해야 될지 구분을 못해서 물어봐서 있는 그대로 칠을 해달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던 어, 기억이 납니다.
그렇죠. 아, 음, 네, 네. 아무래도 의장님 그 한 삼십여 년간 이렇게 환경운동을 쭉 해오셔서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활동, 또 시민들을 위한 활동을 부탁드리면서요.
네.
지-, 말씀하신 길에 지역 환경 이슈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시죠.
어, 의장님 그 일 인 시위를 하시는 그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한강, 한강 신곡수중보 철거 일 인 시위를 하고 계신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신곡수중보가 뭐지? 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이 철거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이런 질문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와 관련돼서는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서 신곡수중보 설치된 건 팔팔 올림픽 때 올림픽을 하기 위해서 한강을 종합개발하고 그다음에 외국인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어, 한강물이 그때만 해도 어, 생활 피하수 시설이 서울에 다 돼 있지 않아서 많이 썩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어, 한강에 물을 채워서 외국인들이 올 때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또 유람선을 띄울 수 있어서 어, 관광객들에게 도움도 되고, 또 그 북한 올림픽 때 잠수로 해서 테러 가능성도 방지하기 위해서 수중보가 설치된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시군요.
박원순 시장이 어, 서울시장 출마했을 때 저희 환경운동연합에서는 당선된다면 신곡수중보를 철거해서 생태복원할 것을 요구했고, 어, 박원순 시장은 거기에 동의를 했습니다.
네, 네. 음,
그 후에 뭐 용역 발주도 했었고 시뮬레이션도 했었고, 그래서 터도 괜찮다라는 결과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물론 뭐 이런저런 이유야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 큰 일을 하다 보면 소소한 문제점들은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팔 년이라는 세월 동안 트지는 않고 계속 뭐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조금씩 미루고 지금까지 온 겁니다.
음,
그래서 더 이상 우리 시민단체 입장에서 볼 때 팔 년이라는 세월 동안 신곡보 수중 철거 하나를 못한다면 뭘 하겠는가 싶어서, 이제는 박원순 시장한테 우리가 남은 기간이 이 년 남짓밖에 되지 안 남았는데 기다릴 수 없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일 인 시위라도 하고 시민들에게 알려서 이제는 서울시가 아닌 서울 시민의 힘을 모아서 신곡 수중보를 철거하는 길을 찾자라고 해서 어, 십여 개 시민단체가 힘을 모아서 지금 시청 앞에서 어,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그러시군요. 의장님, 그럼 뭐 시, 시의 입장은 차일피일 미루기만 하고 뭐 정확한 입장 표명이 없나요?
트겠다라고 얘기는 하죠, 계속.
아, 시에서도.
네.
네.
근데 속내는 제가 알고 있지만 그건 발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언론에 대고 발표하지 않는 내용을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예, 그래서 대신 그 시민들에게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신곡보 철거에 동참을 어, 부탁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아, 그러시군요. 어, 시와 또 잘 협의가 돼서 이루어지길 저희도 기대해 보면서요. 의장님, 또 다른 이슈가 있습니다. 그 오는 칠월이면 도시공원이 사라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그 개발이 난무하다 보니까 어, 정부에서 이렇게 갈 수는 없다고 판단이 돼서 어, 헌법재판소에 예, 이십 년 동안 공원으로 지정된 것들에 대해서 개발을 할 수 없도록 판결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어 그게 맞다고 판단이 돼서 이십 년 동안 개발을 할 수 없게 이 묶은 게 공원 일몰제란 이제 단어로 묶은 거죠.
네.
그런데 좀 아쉬운 게 그때 판결문 내용을 보면 정부에서 이십 년을 묶어달라고 요청해서 일몰제로 그렇게 결정은 했지만 실제는 더 긴 시간을 요청했어야 되지 않나, 이런 판결문의 뒷면에 에, 그 헌법재판소에서 짭짤한 표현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음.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어, 헌법재판소 얘기가 맞은 거죠.
네.
그때 삼십 년이나 오십 년 동안 묶어서 어, 보존할 수 있는 길을 찾았어야 되고, 그리고 이십 년이라도 사실은 정부에서 어, 공원 일몰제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이 개인 소유의 땅들을 사들인 방법을 사용했다 그러면 지금 정도는 해결이 됐었겠죠.
네, 네. 음.
근데 이십 년 동안 거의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저희들이 삼 년 전부터 공원 일몰제가 삼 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대안이 세워야 되지 않느냐.
네. 네, 네.
이대로 가면 난개발이 심각하게 우려된다.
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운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노력을 해서 방법을 지금 찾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우리 시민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개인 소유 땅이 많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서울시의 공원으로 지정된 것 중에 사십 퍼센트는 개인 소유입니다.
어. 네. 어, 굉장히 그 광활한 양이네요. 사십 퍼센트면. 서울시 공원 중에 사십 퍼센트가 개인 땅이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예.
정부나 지자체 땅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아는 것하고는 또 좀 이 다르다고 보여져야 되는 게, 특히 한 실예를 들자면 강서구 봉지산 같은 경우는 팔십삼 퍼센트가 개인 소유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볼 때 좀 안타깝고 답답한 게, 뻔히 이십 년 후에는 일몰제가 해제되고 개인들이 권리 행사를 할 텐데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매입을 했어야 되는데 장기적인 계획은 세우지 않고 뭐 둘레길이나 뭐 산에 예산을 둘레길이나 뭐 운동기구 설치 뭐 이런 쪽으로 예산을 투여를 했단 말입니다.
네, 네.
그러면 그런 예산이라도 모아서 땅 매입한데
네.
지속적으로 매입을 해왔으면 올 유월이면 해제가 되는데, 예, 걱정이 사실은 많지요.
음, 네, 네. 그러시겠습니다. 시민들은 잘 모르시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 도시공원 일몰제라는 용어 자체도 좀 생소하시겠지만, 그렇죠.
생소하시죠, 아무래도. 왜냐하면
있던 도시의 공원들이 개인 땅으로 개발이 되고 이렇게 변화가 된다면 공원들이 많이 없어진다는 말씀이신데, 어, 걱정이 되네요.
사실 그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지만 특히 서울이란 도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굉장히 소중합니다.
네, 네.
그래서 심지어 어, 나무 한 그루가 산소를 일 년에 공급하는 양이 일곱 사람이 산, 산소를 마실 수 있는 양을 제공을 해줍니다.
네.
근데 그런 나무들이 일몰제 해제로 인해서 난개발이 시작하게 되면 나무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 서울 시민들이 숨쉬는 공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나마 서울시는 자구책으로 노력을 해서 대안을 찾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일부는 예산을 배정해서 급한 것들은 매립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지주들도 개인의 권한을 갖고 있는 건데 이십 년 동안 일몰제로 묶어놓고 뭐 세금 공제도 전혀 해주지 않고 그렇게 묶어놨는데, 제가 보기에는 세금 공제를 해주면서 당장 매입을 못하게 되면 대안을 찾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네.
의장님이 일쭉 생각하시기에는 그럼 시하고 지자체 정부에서도 뭔가 대안을 좀 세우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어, 서울시나 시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 년 전부터 어, 공원 일몰제에 대해서 서울시 압박도 많이 했고, 어, 사실은 집회도 했습니다.
네. 네, 네.
서울시 앞에서 일몰제에 대해서 서울시가 대안을 만들으라고.
아, 그러셨군요. 네.
근데 사실은 서울시보다 국토부가 문제죠.
음,
서울시는 총 돈이 매입하려고 보면 한 이십이, 삼조 정도 들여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서울시는 어느 정도 절반 정도는 서울시에서 재정을 마련할 테니 국토부에서 지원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국토부는 이 서울시만 일몰제에 해당된 게 아니라 전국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전국을 따지면 엄청난 예산이 투여되기 때문에 예, 국토부에서는 특별한 대안을 지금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의장님, 그 도시공원 일몰제와 관련돼서도 의장님 생각하시는 대로 많은 분들과 협의를 거쳐서 잘 이루어지기를 저희도 기대해 보면서요. 의장님, 그 환경운동연합에서 신도시 개발을 또 반대한다는 그 의견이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신지 한 말씀 좀 더 부탁드릴까요?
예, 서울 시민들은 알고 계실지 모르지만 서울이란 도시는 어, 남과 북이 산으로 어, 싸고 있고 동서로 뚫려 있는데, 동쪽은 이미 하남 위례 신도시가 개발돼서 바람길을 막고 있고요. 어, 서쪽이 유일하게 서울의 바람 통로인데 어, 계양이나 일산에 신도시를 세웠을 때 바람길이 막힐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겨울철이면 서울에 예, 뭐 삼미사초라 할 정도로 삼 일은 미세먼지, 사 일은 초미세먼지로 서울 시민들이 고통을 느끼고 있는데, 이 바람길마저 막히게 되면 어, 미세먼지가 정체된 기간은 더 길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신도시 개발은 하더라도 서울에 바람길을 열고 갈 수 있는 도시 개발이 돼야 된다고 저희 환경운동연합에서는 어, 정부에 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의장님 모시고 이렇게 환경운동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 듣다 보니까 준비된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끝으로 환경운동은 이렇게 보호해야 해야 된다라는 또 생각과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남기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우선 서울 시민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음, 해외에 이제 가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어, 물이 굉장히 소중하게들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생활을 보면 너무 물을 낭비가 좀 심하다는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물을 머리 감거나 비누칠하거나 이럴 때 수도꼭지를 잠궈 주시고 다시 비누칠을 충분히 하고 난 다음에 수도꼭지를 틀어서 어, 샤워를 해 주시면 물이 절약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비교를 해보면 독일 같은 경우 하루에 백팔십 리터 정도 쓰는 걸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거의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육백이십 리터 쓴 걸로 통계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물을 낭비가 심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쓰기는 충분하게 쓰되 불필요하게 낭비하지 말아달라고 꼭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음, 이제는 시대가 환경을 떠나서는 살 수 없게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역사적으로 보면 음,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일본으로부터 독립운동을 했었고, 그다음에 군부 독재로부터 자유를 얻기 위해서 민주화 운동을 했고, 이제는 환경운동을 해야 될 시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적 삼 대 운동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다의 물을 보면 물이 굉장히 짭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염분이 굉장히 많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이 바다의 염분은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의 염분이 바닷물을 썩지 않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이 삼 퍼센트만 환경운동에 동참해 주시고 환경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더 좋은 환경에서 우리 서민, 시민들이 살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삼 퍼센트의 염분이 되주십사는 마지막 부탁을 시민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신 우리 티브로드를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의장님 여러 가지 환경운동과 환경에 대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꼭 환경운동은 시대적 사명이라는 그런 바람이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와닿길 저희도 기대해 보면서요. 다시 한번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일도 시작해야 위대한 일이 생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환경을 지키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